여러분, 한 우주 스타트업의 운명이 딱 1년 안에 결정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대한민국 우주기업 이노스페이스가 생존을 걸고 건너야만 하는 죽음의 계곡에 대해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죽음의 계곡. 이게 대체 뭘까 궁금하실 텐데요. 기술 스타트업이라면 뭐랄까 누구나 겪어야 하는 정말 혹독한 시기라고 할 수 있죠. 비유하자면 산소통 없이 에베레스트를 오르는 거예요. 아이디어는 정말 기가 막히는데 이걸 현실로 만들어서 막상 돈을 벌기까지 그 과정이 너무 힘든 거죠. 바로 이 등반 과정에서 자금이 딱 떨어지면서 정말 수많은 기업들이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자, 그럼 이노스페이스가 마주한 이 죽음의 계곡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인지 그들의 진짜 도전에 대해서 지금부터 한번 들여다보죠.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시간. 이노스페이스에게 남은 시간은 딱 12개월입니다. 이 1년 안에 기술적으로 뭔가를 보여줘야 해요. 그러니까 로켓 발사에 성공해야 한다는 거죠. 만약 이걸 못 해낸다? 그럼 가지고 있던 돈이 전부 바닥나는 겁니다. 기술 개발이라는 목표와 통장 잔고가 마르는 속도, 이 둘 사이에 정말 숨막히는 경주가 시작된 거죠. 이 회사의 선택이 진짜 흥미로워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노스페이스는 비용에 집중했어요. 저비용이라는 아주 큰 장점을 잡은 거죠. 기존 로켓보다 구조가 훨씬 단순하니까 더 싸고 더 빠르게 만들 수 있다는 계산이에요. 근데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요. 그 대가로 연소 불안정성이라는 아주 까다로운 기술적 숙제를 떠안아야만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엔진이 언제 어떻게 튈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측 불가능한 리스크에 회사의 명운을 건 셈이죠.
자, 이게 이노스페이스의 로켓 포트폴리오인데요. 한번 보세요. 기술을 시험하는 TLV가 있고 이걸로 돈을 벌기 시작하려는 나노, 그리고 마침내 회사를 흑자로 만들어줄 마이크로까지 계획이 아주 단계별로 착착 짜여 있죠. 그런데 바로 여기서 문제가 터집니다. 결정적인 순간이었던 2025년 12월 한빛 나노 발사가 실패로 돌아간 거예요. 손익분기점으로 가기 위한 이 모든 계획에 그야말로 첫 단추가 완전히 잘못 끼워져 버린 거죠. 일단 가장 큰 건 역시 지난 12월의 발사 실패겠죠. 원인을 파고들어 보니까 밸브 부품 문제였다고 하는데 이게 결국 하이브리드 엔진을 제어하는 게 정말 복잡하고 어렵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설상가상으로 핵심 부품은 해외에서 사와야 하죠. 국내외 경쟁자들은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죠. 그야말로 사면초가, 사방이 꽉 막힌 상황인 겁니다.
이 시계가 얼마나 빨리 똑딱거리는지 보여주는 숫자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약 90억 원. 이게 뭐냐면 분기당 태우는 돈이에요. 흔히 번 레이트라고 하죠. 그러니까 석 달마다 90억 원이라는 현금이 그냥 공기 중으로 사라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계산이 간단해지죠. 그렇게 엄청난 속도로 돈이 사라지고 있으니 이노스페이스에게 남은 시간은 기껏해야 3분기에서 4분기. 네, 1년이 채 안 남았다는 얘기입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그 충돌 지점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보세요. 2026년 1분기부터 돈이 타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리고 저기 가운데 2026년 중반까지 재발사에 성공하지 못한다면, 네, 결국 연말에는 현금이 완전히 바닥나는 최악의 상황과 정면으로 부딪히게 되는 겁니다.
딱 세 가지 시나리오를 말합니다.
가장 확률이 높은 50%짜리 기본 시나리오는 그래도 2분기나 3분기 안에는 재발사에 성공하는 경우예요. 가장 좋은 건 확률은 20%지만 2분기 초에 바로 성공해서 극적으로 회복하는 그림이고요. 하지만 30% 확률의 최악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이건 엔진의 근본적인 문제가 있어서 발사가 내년 2027년으로 밀리는 경우인데요. 이렇게 되면 돈이 다 떨어져서 결국 다른 회사에 팔리는, 즉 M&A 매물이 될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첫째, 곧 나올 1분기 재무보고서. 이걸 보면 실제 현금 소진 속도가 어땠는지, 그래서 남은 시간이 정말 얼마나 되는지 가늠할 수 있겠죠. 둘째, 재발사 일정을 언제 발표하는지 봐야 합니다. 이건 그들의 자신감을 보여주는 신호탄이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멀리 브라질에 있는 발사장에서 실제로 준비가 잘 되고 있는지, 이런 소식들을 추적해보면 계획이 그냥 계획으로 끝나는 건지 현실이 되고 있는 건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모든 이야기는 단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이 분석이 말한 것처럼 성공과 실패, 이 흑백 논리의 갈림길 앞에서 과연 이노스페이스는 어떤 미래를 스스로의 힘으로 만들어낼까요? 그 결과는 2026년, 바로 올해 안에 우리 눈으로 확인하게 될 겁니다.